안녕하세요. 스트로비스트 코리아의 권학봉입니다. 네, 오늘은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대로 이 야경을 한번 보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보정해 볼 사진은 이 사진인데, 이 사진을 요렇게 이런 느낌으로 보정해보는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요거는 이제 취향의 문제고 원본 사진 역시 굉장히 좋다 이렇게 느끼실 수가 있는데, 이거는 다 제가 잘 찍어서 <laughs> 그런 거고. 아무튼 요 사진에서 이제 부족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요렇게 보정을 한 거죠. 보시면은 이 사진에서 느껴지는 것하고 요 사진에서 느껴지는 것하고 큰 차이가 보이지 않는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은 의외로 완성도적인 측면에서는 굉장히 큰 차이가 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사진 같은 경우에 이제 문제가 뭐냐 이렇게 본다면은 이 하늘에서 가는 깊이감이 없어가지고 땅에서는 이 물이 쫙 흘러가는 이 형태에 따른 이 perspective가 쫙 보이죠. 그렇지만은 하늘에서 보이는 perspective는 약하다. 왜냐하면은 구름이 랜덤의 모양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우리는 이 구름 역시 굉장히 멀리서부터 가까운 데까지 이렇게 쫙 연결되는 그런 느낌을 강조하면은 좋고, 또 이 해가 지는 이 석양의 끝자락이 여기에서부터 이렇게 이 하늘에 이 물결이 좀 치는 이런 느낌을 강조를 해주고, 그리고 요렇게 이 보이는 약간 산만하게 보일 수가 있는 이 주변부를 정리를 해서 시선을 이 구도와 마찬가지로 거의 중심으로 쫙 몰아줄 수가 있는 그런 느낌의 야경 풍경 사진을 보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기본 보정부터 해야죠. 말씀드린 대로 가장 먼저 이 흰색 계열을 찾아가지고 클리핑이 얼마나 되는지 요거를 움직여 보면서 확인을 해 줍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클리핑을 해주고, 검정 역시 조금 이 야경이기 때문에 어둠 속으로 묻어줄 수 있는 정도로 해준 다음에 어둠 속에 얼마나 보여줄 것이냐, 어둠 속의 것들을 뭐 묻어버릴 건지 많이 보여줄 건지, 그렇지만은 일단은 기본값으로 여러분들 마음 내키시는 대로 해주고, 밝은 영역 역시 보면은 밝은 영역이 너무 밝죠. 그래서 조금만 더 어둡게 이렇게 처리를 해준 다음 말씀드린 대로 색온도를 돌려가면서 어떤 색온도가 어울리냐 이런 거를 이제 조금씩 찾아줍니다. 저는 하늘의 파란기와 이 물의 파란기를 잃지 않으면서 이 가장 이 오렌지 쪽으로 돌아갈 수 있는 정도의 이런 느낌을 선택을 했습니다. 색조 역시 마찬가지로 내가 어떤 색조를 선택할 것이냐 이런 거를 이제 찾아가지고 저는 살짝 녹색기가 들어있어서 하늘이 조금 더 순도 높은 파란 쪽으로 이렇게 갈 수 있게 기본적으로 보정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말씀드린 대로 여기 이제 색상 혼합에서 색조부터 이제 하나씩 만져보는 거죠. 빨간색을 만져보면은 이 빨간색은 보면 이렇게 액센트로 이렇게 처리가 되는 게 있죠. 그래서 저는 빨간색을 조금 더 이 붉은 쪽으로 돌리는 게 조금 더 중국적인 느낌을 강조할 수가 있고, 하나의 색상으로 통일돼 보이는 것보다는 조금 분리되어 있는 게 야경의 분위기가 낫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주황 같은 경우도 보면은 주황이 너무 노란 쪽으로 치우칠 경우에 심심해지죠. 그렇다고 너무 빨간 쪽으로 가면은 사진이 좀 무서워지죠. 이거 뭐 좀비 영화 같은 약간 그런 느낌이 나기 때문에 조금만. 그리고 노랑도 보면은 이 약간 녹색 쪽으로 돌 경우에 너무 좀 플라스틱 같다. 그래서 노랑 역시 살짝 오렌지 톤으로 이렇게 정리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녹색 같은 경우 지금 영향받는 부분을 보면은 녹색이 과했을 때 너무 중국 관광공사 <laughs> 그 느낌이 팍 나죠. 그래서 녹색은 살짝 그 노란 쪽으로 조금만 돌려주고, 바다색은 보면은 영향이 거의 없죠. 바다색은 치우고, 파란색을 보면은 영향을 받는 게 굉장히 크죠. 영향 받는 부분이 큰데, 이렇게 보라색 쪽으로 하늘과 땅 물빛을 돌릴 것인지 파란색 쪽으로 돌릴 것인지 요거를 결정을 하면 되는데, 지금 전체적인 이 오렌지와 이 빨간 톤이 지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조금 순수한 파란 쪽으로 돌리고 싶다. 그래서 이 정도 느낌. 그 다음에 자주색을 움직여 보면은 영향 받는 게 없죠. 그 다음에 자홍색도 보면은 크게 영향 받는 게 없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가장 밑에 있는 보정에 있는 색조도 한번 만져봅니다. 색조를 조정을 했을 때 어떤 느낌이 드느냐. 그러면은 약간 요렇게 마젠타 쪽으로 갔을 때 요건 조금 느낌이 유럽 같은 느낌이죠. 이게 중국이 아니죠. 그래서 저는 살짝만 더 녹색 쪽으로, 살짝만 더 이렇게 녹색 쪽으로 살짝만 더 도는 게 낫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빨강 같은 경우도 보면 색조가 너무 강한데, 그 다음에 채도는 너무 강하죠. 채도는 조금만, 잠깐만, 지금 요거 하기 전에 이거를 까먹었네. 이게 색조만 만지고 채도를 안 만졌네. 그래서 빨강에 <laughs> 다시 채도로 돌아와 가지고 보면은 이런 느낌이다. 빨강이 채도 너무 강하면은 이게 너무 무섭죠. 조금 낮춰주고, 주황도 보면은 주황이 이제 이게 주요 키 컬러죠. 주요 완전히 우리가 중요하고 예쁘게 보이는 컬러인데, 이거를 채도를 높였을 경우에 제가 봤을 때는 좀 사진이 힘은 있어 보이지만은 너무 관광공사다. 그래서 조금만 힘을 뺀 약간 엘레강스한 그런 느낌의 오렌지색을 맞춰주도록 하겠습니다. 채도값을 낮춰서 노랑도 마찬가지로 보면은 노랑이 과하면은 역시 힘은 있지만은 좀 그렇다. 그래서 저는 조금만 낮춰주도록 하겠습니다. 녹색 같은 경우에는 크게 영향을 받지 않지만은 뭐 적당하게 조금 낮춰주고, 바다색은 거의 없었죠. 그 다음에 파랑이 주요 키 중에 하나인데, 파랑을 저는 조금만 강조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대비가 되어야지 시원한 느낌, 풍경에, 야경 풍경에 쭉쭉 느껴지는 시원한 느낌. 얘 두 개는 잘 없었죠. 잘 없었기 때문에 얘네들은 그대로 놔두고, 그 다음에 광도, 밝기, 빨간색을 보면은 빨간색을 보면은 조금만 이 빨간색이 너무 올라가면은 지금 보시는 대로 조금 사진이 들뜨는 것 같죠. 그래서 조금만 낮게, 주황 같은 경우는 보면은 주황 같은 경우도 조금 낮게 하면은 좀 우중충해지죠. 요때는 우리가 채도를 낮췄기 때문에 광도는 조금 올릴 수 있는 여유가 생겼죠. 그 다음에 조금만 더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노랑도 보면은 야경에 반짝반짝하는 느낌을 더 줄 수 있게 우리가 채도를 좀 낮춰놨기 때문에 이렇게 광도를 좀 더 주더라도 그렇게 싸마이, 전문 용어인 싸마이 <laughs> 느낌이 안 난다. 그 다음에 이제 초록도 보면은 우리가 채도를 좀 낮춰놨기 때문에 초록도 조금 더 야경에 걸맞게 높여가지고 반짝반짝 느낌. 그리고 파랑 쪽을 보면은 파랑은 조금 올려주는 게 낫다. 왜냐하면은 디테일을 조금 더 보여줘야 되니까. 그리고 자주자홍은 없으니까 가고, 그 다음에 다시 돌아와 가지고 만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빨강의 요쪽을 가면은 빨강의 색조는 그대로 두고 채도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채도 조금만 올려주고, 초록은 조금 더 약간 야경의 느낌을 조금 더 주고, 채도 보면은 너무 약간 빛바랜 느낌이죠. 한 요 정도. 그 다음에 색조를 보면은 조금만 파란 쪽으로 돌리고, 채도도 이러면은 너무 우울해 보이죠. 여기 야경에 있는 시원한 느낌을 뺄 수 있도록 조금만 더 주도록, 이렇게 기본적인 이제 보정이 다 끝났습니다. 자, 이제 그 다음에 여기 하늘이 어떻게 보더라도 너무 밝죠. 하늘을 조금만 좀 낮춰가지고 하늘을 조금만 낮게 이렇게 해주고, 그리고 하늘의 명도 차이로 깊이감을 표현해주기 위해서 이렇게 필터를 걸어가지고 여기 앞부분을 조금 더 어둡게 이렇게 처리를 해주고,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지금 이제 하늘 선택이 있죠. 인공지능을 이용을 해가지고 하늘 선택이 있기 때문에 하늘만 따로 선택을 해서 조금만 노출을 더 낮춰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때 너무 어두워 보이니까 흰색 계열을 조금 더 올려주고, 그 다음에 검정 계열을 조금만 낮춰주고, 어두운 영역 조금 올려주고, 밝은 영역 조금만 낮게, 조금 어둡죠? 다시 이제 노출값을 조금 올려줘 가지고 다시 맞춰주고, 요렇게 해주고, 오렌지색을 살짝만 더, 그 다음 빨간색도 살짝만 더, 요렇게, 채도도 살짝만 더, 채도는 그대로, 이런 느낌으로 처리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조금 거슬리는 게 여기 이쪽 부분, 왼쪽과 오른쪽 엣지 부분이 너무 여기가 시선을 잡아먹어요. 이쪽은 의도적으로 이렇게 살짝 눌러줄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노출로도 살짝 눌러주고, 밝은 영역도 살짝 내려주고, 흰색 계열 내려주고, 검정 계열은 똑같이 내려주고, 어두운 영역 살짝만 올려주고, 채도값도 살짝만 낮춰주는 거예요. 그래서 시선이 자연스럽게 중앙으로 모일 수 있게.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조금만 눌러주고, 흰색 계열 조금만 눌러주고, 검정도 조금 눌러주고, 어두운 영역 조금만 올려주고, 밝은 영역 조금만 어둡게, 채도값도 살짝 떨어지게. 요 정도 채도값이 움직이는 거는 인간이 사진을 그냥 봤을 때는 인지하지 못하지만은 왠지 주변부가 엑스트라처럼 보이게 하는 그런 역할을 하는 거죠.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원하는 그 볼거리를 강조해주기 위해서 이 방사형 그라디언트를 이용을 해가지고 이 중심부를 조금만 강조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조금만 강조를 해주고, 이쪽 부분도 조금만 더 콘트라스트가 강하게, 어두운 영역도 살짝만 더 들어주고, 뭔가 조금 더 화려해지죠. 이렇게 해주고, 색온도도 으이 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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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짝 오렌지 톤을 강조해 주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여기 전체적으로 오렌지 톤을 좀 강조를 해주고 틴트 값도 살짝 오렌지 쪽으로 이렇게 강조를 해주면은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조금만 더 한다. 뭐 조금만 더 한다 그러면은 브러쉬로 여기 가운데 있는 부분을 조금만 찍어 가지고 노출값을 미세하게 미세하게 올려주고 밝은 영역을 미세하게 눌러줘. 이렇게 해주고 마지막으로 하늘을 조금만 더 드라마틱하게, 하늘을 조금만 더 드라마틱하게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부분 대비 값을 조금만 더 올려 가지고 하늘을 조금 더 웅장하게 이런 느낌으로 처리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정도 하면은 이제 거의 다 했습니다. 거의 다 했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토닝 하기 전에 여기 톤 곡선, 여기 커브 값을 이제 조금 맞춰주는 거죠. 커브 값도 조금만 움직여보고, 전체적으로 여기 우리가 볼만한 것들이 어두운 쪽에, 이 픽셀이 어두운 쪽에 몰려 있죠. 그래서 지금 만지는 부분이 가장 중요해요. 여기서 이제 움직이면서 볼 게 이 밝은 데가 밝아지는 거를 보는 게 아니라 어두운 부분이 어떻게 반응을 하느냐, 어두운 부분을 어디까지 보여줄 거냐, 거기에 집중해서 보시면 됩니다. 저는 이 사진 같은 경우에 어두운 부분을 조금만 더 보여주는 게 나을 것 같고, 중간 톤부터는 눌러가지고 전체적으로 사진이 덜 뜨지 않게, 그 다음에 여기 살짝만 눌러서 액센트 이런 거를 잘 조정을 해야 돼요. 손 들들들들 하면서 <laughs> 열심히 잘 조정을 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토닝을 할 필요가 있냐, 이 사진에 토닝을 할 필요가 있냐 이렇게 생각을 하시겠지만은 한번 해보죠. 해보고 안 좋으면은 그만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 밝은 영역 뭐 다 불빛이죠. 여기에서 조금 더 흥미롭게 사진을 흥미롭게 만드는 색상이 여기 완전 마젠타 쪽이 오렌지 쪽보다 낫죠. 오렌지는 조금 갑갑한 느낌 있지만은 마젠타 쪽으로 갔을 때는 오렌지색도 살고 빨간색도 살고 아주 상큼한 그런 야경의 총천연색 야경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죠. 그 다음에 중간톤도 보면은 살짝 요런 느낌, 파란색 쪽으로 한 요 정도 조금만, 한 방울만 이렇게 한 방울만 딱 주고 어두운 영역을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두운 영역을 보면은 요런 느낌인데 전체적으로 살짝만 더 판타스틱한 느낌, 눈으로는 보일 것 같지 않지만은 왠지 리얼리티해 보이는 그런 느낌으로 여기도 한 방울만 이렇게 찾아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런 느낌으로 해주시면 돼요. 아, 이제 거의 다 했습니다. 이제 다 했고 뭐 다 끝났으니까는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클리핑과 이 기본 패널의 이 도구들을 보고 이렇게 다시 한번 찾아주도록 하겠습니다. 검정 계열을 조금만 더 찍어가지고 어둡게, 어두운 영역이 너무 어둡죠. 어두운 영역 같은 경우 조금만 더 보여줘. 아, 조금만 더. 이걸 너무 많이 보여주면은 조금 그렇죠. 그래서 야경인 거는 확실하지만은 그래도 볼거리가 있게. 그 다음에 밝은 영역 이러면은 너무 대낮 같죠. 요것도 섬세하게 다시 한번 조정을 해줍니다. 특히 여기 하늘의 이 부분이 클리핑 아웃 된 것처럼 보이지 않게 처리를 해줄 수 있게 요 정도로 다시 한번 만져주면 되고, 텍스처 같은 경우는 지금 보면은 아, 이거 삼각대 없이 잘 찍었죠. <laughs> 자, 보면은 텍스처가 너무 과하면은 사진이 조금 짜글짜글해지죠. 그래서 요거 텍스처도 한 방울만 딱 해주고, 부분 대비도 부분 대비 너무 과하면은 이거 너무 거칠죠. 없으면은 너무 또 포기 느낌이 들고, 요것도 한 방울만 딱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생동감도 움직여보고, 아우, 이거는 완전히 그 관광공사죠. 쌈마이 분위기. 이거는 아니다. 그렇지만은 이건 너무 우울해 보이죠. 그 다음에 채도도 아니다. 그러면은 조금만 제가 봤을 때 생동감 조금만 올려가지고 우울해 보이지 않게 조금만 채도를 더 올리면 안 돼. 예, 채도는 그대로. 이렇게 이제 완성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한번 다 만져봤고, 이런 느낌의 이제 야경 풍경 사진이 되었다. 그래서 요게 이제 우리가 보정을 다 한 거고, 요게 이제 원본이다. 보시면은 작은 차이지만은 느낌의 차이가 크죠. 느낌이 확 달라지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얼핏 보면은 똑같아 보이지만은 곰곰이 뜯어보면은 확실히 이 보정을 한 사진이 사람들에게 내가 어떤 이 여기 풍경에서 느낀 거를 내가 보여주고 싶어 하는 건지 그런 것들을 느낄 수가 있기 때문에 확실히 다른 거를 알 수가 있어요. 네, 어떻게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고요. 다음 이 시간에는 더욱 즐겁고 재밌는 내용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